떨어 떨고 있는 <laughs> 중입니다. 어우, 슬퍼. 어우, 슬퍼. 제가 왜 지금 슬프냐고요? 아, 게임에서 밴당했어. 밴당했어요. 아, 진짜 억울하네. 아, 왜 밴당했지? 밴당한 지 일주일이 넘었어요, 지금. 아, 진짜 짜증남. 왜 밴당해가지고 억울해 죽겠어. 우, 우. 그래서 제가 유튜브 계정을 또 따로 만들려고 합니다. 유튜브 계정을 또 따로 만들 거예요. 그러니 제 본 계정을 본계정이랑 내가 계속 뭔 말하는 거야. 내가 계속 제가 죄송해요. 너무 이상해졌어. 밴당한 뒤로. 어쨌든 이 계정은 그냥 게임할 때만 쓰고 유튜브 찍을 때 계정 따로 만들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끝내긴 아쉬우니까 푸나팡 한 판 하자. 여기에 또 이지충이 있어요. 이지충 나갔어? 어? 나갔네. 나한테 발리고. 아, 발리하니까 발리스틱 할까? 발리스틱 하실? 네, 좋아요. 죄송해요. 발리스틱 기기. 발리스틱. 아, 잠만. 턴마다 바뀌는 노래 기기? 오케이.
3, 2, 1, go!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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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 어려워. 뭐야? 셀레버? 셀레버인가?
아모르? 아모르? 보이드? 아, 보이드였냐? 얘 이름이? 보이드였나요? 얘 이름이? 마진소닉! 마인소닉인가? 뭔지 모르겠어. 탑이! 아, 근데 보프 쪽은 그냥 계속 보프네. 왼쪽은. 아니, 오른쪽은. 오른쪽은 계속 보프 목소리네요. 아, 탱크맨. 아, 탱크맨 나오면 좋겠다. 근데 저작권! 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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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작. 아, 요즘에 실력이 너무 떨어졌어요. 론? 저 처음에 또 얘 론인 줄 알았어요. 이 애니메이션이. 탱크맨! 탱크맨! 오, 샌즈! 가셀로! 이건 뭐지? 넌센스! 뭐지 얘는? 얘 뭐야? 마인크래프트! 매트! 딱 봐도 X죠? X죠, 딱 봐도? 얘 캐피? 카피? 캐피? 카피? 카피인가? 그런 것 같아. 밥! 밥 먹고 싶어요! 아, 손 아파. 밥 이 녀석 봐라.
아, 내 손. Little man, little man. 작은 남자. 루브! 루브 형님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넘어지기. 넘어지기! 얘는 뭐야? 스카이야? 스카이인가? 스카이 같지 않아요, 목소리가? 응? 얘는 아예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투명인간? 아니, 목소리가 아예 안 들려. 아고티? 셀레버랑 아고티랑 비슷하죠? 굶주린 예술가. 레베카였나? 와, 노래 이렇게 끝났어요. 야, 진짜 턴마다 바뀌는 노래가 나올지는 꿈에도 몰랐는데. 어쨌든 결론. 이제부터 유튜브 찍을 때는 유튜브 계정 사용할 거다. 떨고 니값 해야죠. 떨고 있는 뉴비니까 뉴비 스킨으로 할 거예요. 맨날. 니값 해야죠. 맨날 베이컨, 행크, 보프 막 이런 거 스킨만 꼈으니까 니값 해야죠. 솔직히 인정? 인정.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잠깐만. 재밌게 볼 일이 아니잖아. 아, 어쨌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쇼! 많이! 플리즈, 플리즈! 많이 눌러주쇼. 아, 구독자가 필요해요. 그러면은 진짜, 진짜 떨박!